저는 이 포트폴리오 투자 방법을 알게 되고 부모님 노후 자금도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다고 생각해 포트폴리오 투자를 해드렸고 이미 삼십 퍼센트대 수익이 나서 거의 이천만 원 수익을 거뒀습니다. 특히 노후 자금은 위험에 노출되면 노후 파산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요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 전부 다 신고가 경신해서 투자해야 하나 싶은데 가만 보면 또 너무 많이 오른 것 같고, 그렇다고 가만두자니 계속 올라서 나중에 후회할 것 같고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되지 않으신가요? 미국 주식 당장 매매하고 손실도 안 날 수 있게 투자하는 방법, 제가 거의 이천만 원 손실 보고 깨달은 내용 공유드리며 여러분 고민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가 보자고. 제가 미국 주식에 일억 팔천만 원 정도를 투자하고 있다 보니까 인스타, 유튜브, 메일 등 최근 이와 같이 많은 문의를 주셨습니다. 이는 바로 미국 주식 지금 상당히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매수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때 많이 올랐다는 게 어떤 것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것인지 라고 반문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런 질문에 항상 실제 과거 데이터를 보여드렸습니다. 이 편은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스파이의 십 년 실적 그래프입니다. 이런 질문은 이천십오 년에도 십칠 년에도 십구 년에도 이십 년에도 이십이 년에도 이십삼 년에도 바-, 계속 반복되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미국 증시는 매년 신고가를 갈아치우고 우상향했기 때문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십사 년 이후 현재까지 삼백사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연으로 환산하면 매년 십삼 점 삼 퍼센트씩 계속 상승했습니다. 다시 말해 미국 증시의 역사는 신고가를 경신하며 써왔다. 저는 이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비단 최근 십 년뿐 아니라 에스앤피 오백은 공식적으로 최초 설정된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신고가를 계속 갈아치우며 성장해왔습니다. 참고로 천구백오십칠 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설정된 해 지수값이 사십오였지만 현재는 오천삼백 이상으로 그간 백십칠 배, 만 천칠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물론 과거가 그랬으니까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보장은 할 수 없지만 연복리 수익률 칠에서 십 퍼센트는 꾸준히 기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 제 지난 영상 미국에 올인한 이유 참고 부탁드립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 없이 계속 상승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에스앤피 오백도 하락할 때는 수십 퍼센트씩 떨어졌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거의 항상 하락했다가 다시 회복하고 그리고 신고가를 경신해왔습니다. 매년 첫 거래일 일월 이일을 기준으로 통상 매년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곤 했습니다.
이 장표는 S&P 오백의 매년 첫 거래일의 종가를 기준으로 당해 하락, 하락폭을 기록한 값, 고점 대비 하락률 엠디디를 표기한 것입니다. 보기와 같이 꽤 자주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곤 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에 한 번꼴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일 년과 이 년 닷컴 버블 구일일 테러 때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이천팔 년 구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 리먼 사태 때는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이 년 금리 인상 때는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주식을 하게 되면 일 년에 한 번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찍고 오 년에 한 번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할 수 있음을 알고 투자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자산이 반토막 날 수도 있어 이를 알고 우리는 리스크를 관리하며 투자해야 합니다. 특히 몰빵 투자 같은 것은 투자 실패를 야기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결국 회복하니 괜찮지 않냐 라고 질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리먼 사태 때 폭락하고 나서 다시 이전 가격으로 돌아오는데 사 년 십 개월이 소요되었습니다. 오 년은 우리 인생에서 상당히 중요하고 긴 시간으로 자칫 잘못하면 모든 기회비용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중간에 결혼이나 이직, 아파트 매매 등 필요에 의해서 돈을 빼야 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돈과 기회비용 모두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천팔 년 같은 하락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과거 데이터를 보았듯 오 년에 한 번꼴로 이러한 폭락은 계속 발생했었습니다. 다들 S&P 오백이 오백 개 종목을 부-, 투자한 것이니 분산 투자된 것 아니냐 질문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종목 분산이지 자산군 분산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주, 주식이란 점에서 같은 위험에 노출되니 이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극복하려면 헤지 자산을 함께 들고 가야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S&P 오백은 기술주, 금융주, 제약주, 소비재, 산업재, 에너지, 유틸리티 등 섹터와 산업이 분산돼 투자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모두 주식이란 한 자산군입니다. 이십 년 코로나 당시 하락률을 표기했는데 보기와 같이 산업군이 무엇이든 주식이란 한 자산이란 점에서 모두 위험에 노출됐었습니다. 기술주 마이크로소프트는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보험업인 버크셔 해서웨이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제약업인 존슨앤존슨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금융업인 비자나 마스터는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반도체인 엔비디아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인테리어인 홈디포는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통신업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대 손실 등 보기와 같이 산업군과 상관없이 전부 경제 위기 앞에서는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는 흔히 들어본 투자 격언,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이 이런 때를 위해 생긴 격언입니다. 결국 앞에서 보듯 종목을 달리해도 모두 주식이란 한 자산군으로 위기가 오면은 모두 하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리스크를 상쇄하고 극복하려면 자산을 배분해서 투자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는 투자할 때 주식과 반대로 혹은 상관없이 가격이 움직이는 헤지 자산을 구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위기에서 오히려 상승하는 채권이나 달러, 금 같은 다른 자산군을 함께 투자해야 합니다. 실제 이십 년 코로나 위기 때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움직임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위험자산인 주식은 코로나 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반면 안전자산인 채권은 수요가 급증해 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물론 위기 상황이 해소되자 금리가 인하하고 다시 반대, 반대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금과 주식의 실적으로 보기와 같이 금도 하나의 정통적인 안전자산군입니다. 주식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락했으나 금은 시기를 달리하지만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표는 한국 주식 코스피와 그리고 달러 원환율 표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으로 한국 자산을 주로 들고 있는데 기축통화인 달러도 하나의 안전자산이니 이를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주식이 삼십 퍼센트 하락할 때 달러 자산은 십 퍼센트 이상 하-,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홍춘욱 이코노미스트께서는 달러와 한국 자산, 한국 주식과 부동산의 스위칭 전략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셨습니다. 한국 주식과 달러를 반반 가지고 계시다가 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천 년 경제위기 때 천사백 원에서 팔백 원대로 급등한 달러로 한국 주식이나 부동산을 싹쓸이하고, 그리고 다시 경기가 회복될 때 주식과 부동산을 매각하고 다시 또 달러를 사고 이를 몇 번 반복하시고 지금의 경제적 자유인이 되셨습니다. 이처럼 각 자산군별 상관관계가 다른데 서로 상관관계가 낮거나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을 함께 투자해서 갖고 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표는 자산군별 상관관계를 나타낸 것으로 숫자가 일이면 거의 동일하게 가격이 움직인다는 의미고, 반대로 영에 가까우면 상관성이 거의 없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질수록 가격이 반대로 움직인다는 의미입니다. 상관관계 수치는 시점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약간 상이한 값을 나타내긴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의 상관관계가 중요하니 코로나 위기시를 기준으로 상관관계를 구분해 봤습니다. 주식은 말한 것처럼 같은 자산군이라 어느 하나가 하락하면 섹터 산업, 산업이 무엇이든 거의 같이 하락합니다. 반대로 하나가 상승하면 거의 다 같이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금은 주식 상관계수가 영 점 육으로 관계가 있지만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해 주식이 오르든 떨어지든 크게 영향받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채권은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영 점 육으로 거의 반대로 움직인다는 의미입니다. 이같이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을 매입해야 하나는 오르고 하나는 떨어져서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오른 자산으로 떨어진 자산을 더 많이 살 수 있어서 이런 자산을 함께 가져가야 더욱 효과적입니다. 부동산 리츠도 영 점 육칠로 상관관계가 있지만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반면 배당주도 결국 주식이라 주식과 움직임이 거의 유사해 S&P 오백과 에스씨에이치디, 슈드 같은 배당주를 함께 투자하면 결국 모두 같이 상승 하락하기 때문에 자산 배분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또 달러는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영 점 오로 이 또한 거의 반대로 움직입니다. 만약 달러로 미국 채권을 들고 있었다면 환차익과 채권 상승으로 꽤 큰 자금이 마련되게 됩니다. 이런 때 한국 자산인 코스피나 아파트 같은 것을 매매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투자할 때 우선 추천드리는 전략은 바로 주식 채권 육 대 사 포트폴리오입니다. 미국 주식 육십 퍼센트, 미국 채권 사십 퍼센트를 함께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미국 주식을 대표하는 S&P 오백 이티에프인 스파이 육십 퍼센트와 미국 중기 채권 이티에프인 아이이에프 사십 퍼센트를 함께 매매하는 것입니다. 이 전략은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실제 상세한 최대 낙폭, 기대 수익률, 성과는 잘 모르실 것 같으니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를 함께 포트폴리오 투자해서 오른 것은 팔고 내린 자산을 사며 관리하면 연평균 구 점 사 퍼센트 수익을 거둘 수 있었고 최악의 상황에서도 마이너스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 손실이 확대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의 데이터로 신뢰할 수 있는 결과값입니다. 위 도표는 미국 주식 하나에만 투자했을 때 노란색 그래프, 그리고 육 대 사 포트폴리오로 투자했을 때 주황색 그래프, 둘의 성과 차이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물론 수익률은 주식에 백 퍼센트 투자하는 것이 높지만 그림처럼 하락할 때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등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반면 육 대 사 포트폴리오는 꾸준히 우상향하며 안정적으로 수익을 제공하고 하락도 작아 자산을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작아 보이지만 연복리 수익률 구 퍼센트를 유지하고 과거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투자했다면 현재까지 약 백삼십이 배 자산을 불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프로만 보면 감이 안 와서 실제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최근까지 연도별 실적 데이터를 제가 그려보았습니다. 포트폴리오 투자했을 때 결과적으로 한 해 수익 날 확률은 팔십 퍼센트에 육박했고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확률은 오십사 퍼센트, 반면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손실 날 확률은 오 퍼센트로 매우 좋은 손익비를 제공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안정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말이 평균 구 퍼센트 수익이지 한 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승한 해도 꽤 많았습니다. 그리고 보기의 표처럼 확률 분포가 플러스에 기울어져 머물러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포트폴리오는 투자에서 손실날 확률이 매우 낮다는 의미입니다.
아마 하나가 오르고 하나가 떨어지는 구조니까 떨어지는 자산이 계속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데이터 분석가 제레미 시겔의 자료에 따르면은 지난 이백 년간 주식은 연평균 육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채권은 삼 점 오 퍼센트, 단기 채권은 이 점 육 퍼센트, 금은 영 점 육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이 정도 수익률이지만 반영하지 않았다면 더 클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단기적으로 어느 하나는 오르고 어느 하나는 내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모두 상승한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르는 자산이든 내리는 자산이든 결국 시기를 달리할 뿐 모두 상승하니 이처럼 자산을 배분해서 투자하면 수익을 내고 돈을 잃지 않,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투자하는지 상세 내용이 궁금하실 텐데 육 대 사 포트폴리오는 말 그대로 주식과 채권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비율로 매매하는 것입니다. 미국 주식 S&P 오백 스파이와 미국 중기채권 아이이에프를 비율대로 매매하면 됩니다. 이 육 대 사 비중은 기대 수익이 같을 때 가장 적은 리스크를 취하는 최적의 결합입니다. 육 대 사 채권 주식 포트폴리오는 해리 마코위츠 박사가 발표한 것으로 리스크와 분산 투자 효과를 통계적으로 증명해낸 결과값입니다. 마코위츠는 이를 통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고 현재까지도 전세계 연기금 기관들이 이 원칙을 따라 투자하고 있습니다. 주식 비중을 높이면 수익률도 높아지지만 하락 리스크가 커지게 되고, 반대로 채권 비중을 높이면 하락 리스크는 낮아지지만 수익률이 하락하게 됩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최적의 비중이 육 대 사였습니다. 육 대 사 포트폴리오를 천구백칠십 년에 투자했다면 초기 천만 원은 현재 십이 점 구억이 됐습니다. 거의 백이십에서 삼십 배 정도 자산이 증식됐습니다. 반면 최대 손실은 마이너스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S&P 오백에만 투자했을 때보다 이십 퍼센트 손실률이 낮아졌습니다. 참고로 S&P 오백 엠디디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손실이 나고 다시 회복하는데 사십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S&P 오백에만 투자했다면 회복까지 거의 육십 개월이 걸렸었습니다. 미국 주식 직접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한국 상장된 상품들로도 육 대 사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한국 상장 미국 주식 S&P 오백 상품 안내드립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증권사의 S&P 오백 상품을 골라서 육십 퍼센트 매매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한국 상장 미국 채권 상품들입니다. 똑같이 본인이 원하는 상품을 골라서 사십 퍼센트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육 대 사로 자산을 매매한 뒤 일 년에 한 번씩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투자하고 시간이 흘러 자산이 각자 오르고 내리기를 놔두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에 하나가 오르고 하나가 내려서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 비율이 되면은 다시 원래 육 대 사 비중으로 되돌리는 작업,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이는 일 년에 한 번 본인이 원할 때 특정 주기를 정해 진행하면 됩니다.
여기에서처럼 위기의 주식이 폭락할 때 채권은 올랐는데 오른 채권을 팔아서 떨어진 주식을 사는 rebalancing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리스크를 관리하며 투자를 지속해가면 어느 순간 복리가 더해져 금방 부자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육 대 사 포트폴리오 투자 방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저도 과거 처음 주식을 접했을 때 S&P 오백과 나스닥은 안전하다고 해서 매매했는데 엄청난 변동성 앞에서 자산을 모두 손실보며 처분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천삼백칠십만 원을 손절했었는데 손절한 이후에도 십 퍼센트 이상 더 하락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S&P 오백이 이렇게 하락할 수 있는지도 몰랐고 포트폴리오 이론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만 했습니다. 당시 한 달 용돈이 이십만 원이었는데 오 년 동안 쓸 돈을 한순간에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부동산 전세금을 돌려줘야 해서 급히 돈이 필요했는데 이렇게 하락이 큰 줄 모르고 단기로 투자하고 손실보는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이론, 지식을 알게 된 후로는 매년 손실 없이 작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노후자산인 연금도 가만히 놔두지 않고 육 대 사 포트폴리오를 활용해 굴리고 있어서 매년 십 퍼센트 이상 노후자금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앞에 연금 계좌를 포함해 개별 계좌에서도 육 대 사 포트폴리오로 안전하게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S&P 오백과 중기채권 아이이에프뿐만 아니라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스닥 지수인 큐큐큐와 미국 장기채권 티엘티를 포함해 보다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신다면 저같이 반반 섞어서 투자해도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전에는 더 큰 수익을 냈지만 저는 작년에 광명에 있는 제 세 번째 아파트를 매매할 때 돈이 필요해서 주식을 모두 매도하고 다시 시작했기 때문에 수익이 낮아진 상황입니다. 저는 주식으로 돈을 정도 어느 정도 모이면은 부동산 투자로 갈아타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각 자산들이 갖고 있는 장단점이 달라서 이를 모두 활용 중인데 이는 추후 보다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포트폴리오 투자 방법을 알게 되고 부모님 노후 자금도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다고 생각해 포트폴리오 투자를 해드렸고 이 년째 투자 중인데 어머니 계좌도 이미 삼십 퍼센트대 수익이 나서 거의 이천만 원 수익을 거뒀습니다. 특히 노후 자금은 위험에 노출되면 노후 파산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안전자산과 함께 투자하고 있습니다. 당장 연금을 인출하지 않아도 돼서 육 대 사 포트폴리오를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다른 포트폴리오도 함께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꽤 괜찮은 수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이 포트폴리오는 연복리 수익률이 팔 퍼센트입니다. 육 대 사 포트폴리오와 일 퍼센트 정도 수익률 차이가 나지만 엠디디 최대 손실률이 십오 퍼센트로 이전 육 대 사 포트폴리오보다 위험을 절반 정도 더 줄인 포트폴리오입니다. 이 포트폴리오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놓치지 않고 전략 배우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는 부동산, 주식, 채권, 비트코인, 돈 되는 건 모두 투자하는 겨울잠이었습니다. 월급 이백만 원 김사원이 어떻게 자산을 불렸는지 앞으로도 투자 인사이트, 방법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